무학시장 앞으로 주차하고요. 게이트 4번으로 시장 구경합니다. 시장이 조용하네요.
열어요.
잘못 왔나?
문 열었어?
반기문 유엔 총장의 유년기를 보낸 옛집입니다. 할매김밥 유명하던데 오늘은 문이 닫혀 있답니다. 충주 무학시장에는 만두가 유명한가 봐요.
이거 나무 진짜 잘 만들었네.
시장하면 뻥튀기 빼놓을 수 없죠? 충주시장은 미로로 되어 있나 봐요. 지금 들어가는 곳은 누리 야시장입니다. 순대, 만두 골목 들어가 볼까요? 충주에서 맛본 시래기 순댓국입니다. 아이들도 평소 순댓국과 달라 잘 안 먹으려고 하더니 한번 맛보더니 두 그릇째 뚝딱 합니다.
네, 그니까. 나는 붕어빵 아니고, 엄마 붕어빵 아니면 그 와플이야. 나는
충주시장은 5일장으로 5일, 10, 15일 이렇게 5일장이 열린답니다. 다양한 먹거리 5일장에서 다시 만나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